이것도 역시나 아프실 텐데 되게 비동도 안 하시고 잘 참으시네요.
음, 원장님이 잘 놔주시는 거 아니고요?
사실 그 대답을 기다렸어요.
<laughs> 어, 그래도 많이, 네.
많이 올라갔죠? 어.
저 엄청 겁먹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파가지고.
많이 안 아프고 간단하고.
네.
안녕하세요. 앉아보실게요. 자, 거울을 보고 편하게 고민되는 부분 말씀 한번 해보세요.
네. 피부가 자꾸 처져가지고 그게 좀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.
네. 네. 어, 쉐입이 조금 더 갸름해졌으면 하고 바라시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. 이 부분들이 자꾸 늘어져 보이니까 이렇게 조금 음, 보시면 이 부분들이 조금 늘어져 보이긴 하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 부분들을 최대한 당겨서 얼굴이 조금 더 V라인에 가깝게 늘어진 부분들을 최대한 해결을 해서 쉐입이 조금 갸름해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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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마취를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한 번만 따끔. 이것도 역시나 아프실 텐데 되게 비동도 안 하시고 잘 참으시네요.
음, 원장님이 잘 놔주시는 거 아니고요?
사실 그 대답을 기다렸어요.
<laughs> 어, 그래도 많이, 네.
많이 올라갔죠? 어.
저 엄청 겁먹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파가지고.
많이 안 아프고 간단하고 반대편도 도와드릴게요.
네. 네.
자, 이렇게 반대쪽도 실을 넣어서 충분히 당겨드렸고요. 이쪽 근육이 더 커가지고 이쪽보다 이쪽이 조금 더 두툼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.
네. 네네네네네.
괜찮으시죠?
네.
네.
너무 잘 된 것 같아요.
다행입니다.